해병대 제복을 입은 로버트 어니스트 시마넥 1등병은 소규모 순찰대를 이끌고 한국의 철의 삼각지 근처 울창한 숲속을 은밀히 이동했습니다. 긴장감이 감도는 공기 속에서 병사들은 험준한 지형을 조심스럽게 나아갔습니다. 갑작스레 순찰대는 적군의 기습을 받습니다. 박격포탄이 주변에서 폭발하고 숨겨진 적의 소총 사격이 빗발치며 병사들은 필사적으로 얕은 참호로 몸을 숨겼습니다. 참호는 적의 맹공격을 막기엔 부족했지만 시마넥은 침착하게 전장을 살피며 상황을 가늠했습니다. 그때 적의 수류탄이 참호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순간의 결정으로 시마넥은 수류탄 위로 몸을 던져 폭발의 충격을 온전히 흡수하며 동료 해병들을 보호했습니다. 먼지와 파편이 흩날린 뒤 병사들은 시마넥의 희생에 깊이 감명받아 곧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의료진이 도착해 시마넥의 상처를 응급처치했고 그는 들것에 실려 안전한 곳으로 이송되었습니다. 그의 용기에 고무된 소대는 적을 몰아내며 철의 삼각지 근처의 방어선을 지켜냈습니다. 2022년 8월 1일 시마넥은 생을 마감하며 그레이트 레이크 국립묘지에 안장되었습니다. 그의 가슴에 새겨진 명예 훈장은 철의 삼각지에서 보여준 그의 용기와 희생을 영원히 기립니다.